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어쩌다 박근혜 때와 데자뷔 보수 내전 돌입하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개헌, 저지선 지켜준 PK서도 윤 지지율 이십칠 퍼센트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십오일 발표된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부산, 울산, 경남 피케이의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은 이십칠 퍼센트를 기록했다. 윤 대통령은 지난 대선 때 부산에서 오십팔 점 이오 퍼센트, 울산에서 오십사 점 사일 퍼센트, 경남에서 오십팔 점 이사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었고 여당인 국민의힘은 지난 총선 때 PK 지역 전체 의석 사십 석 가운데 삼십사 석을 얻었다. 그랬던 PK 지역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하락하는 것과 관련해 이 지역 의원들은 윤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그만 싸우고 나랏일에 힘쓰라는 지역민들의 싸늘한 민심이 반영된 결과라고 입을 모았다. 부산의 한 국민의힘 의원은 통화에서 지역구를 다녀보면 제발 윤 대통령과 한 대표가 그만 싸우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며 골목경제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의정 갈등도 장기화하는데 집권 세력 지도자끼리 화합을 못하니 여론이 악화하는 것이라고 했다. 경남 지역의 한 의원도 김건희 여사의 활동 자제는 당연히 필요하고 대통령실이 김 여사 문제에 대해 좀 더 명확하고 단호한 입장을 보여야 한다는 게 지역 민심이라며 그런데도 대통령이 완고하게 비치니 지역민들은 요즘 대통령 와 저라노라는 말을 많이들 한다고 전했다. 국민의힘은 지난 사일공 총선 때 PK 지역 의석 팔십오 퍼센트를 확보해 범야권이 전국적으로 백구십이 석을 얻으며 압승했지만 개헌 저지 삼백일 석을 지켰다. 지난 십육일 치러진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서도 국민의힘 후보가 민주당 후보를 이십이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 득표율 차로 이겼다. 하지만 한 국민의힘 관계자는 마지막 기회를 준다는 지지자들의 시그널이지 대통령 지지로 오인해선 안 된다고 했다. 실제로 최근 여섯 개월 사이에 이 지역에서 당정 지지율이 급락했고 금정구청장 선거를 앞두고도 각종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민주당 후보는 오차 범위 내 접전 양상을 보였다. 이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선거 기간에 금정구를 육 번이나 찾았고 부산 지역 국민의힘 의원 전원이 선거전에 투입됐다. 부산의 한 의원은 금정구청장 선거 때 지지자들이 요즘 정부 여당이 하는 꼴을 보면 속이 터지지만 한 번만 더 찍어줄 테니 앞으로 진짜 잘해야 한다고 신신당부했다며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민심을 회복하기 위해 성찰하지 않으면 더 큰 위기가 올 수 있다고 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세요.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